이번 기회로 잘 알 수 있게 되어서 사람들한테 좀 지식을 뽐낼 수 있고. <laughs> 죄송해요. 저 지식을 뽐.
일단 여기서 개발협력이라는 분야로 진출을 하려고 하면서 현장 경험도 많이 쌓았던 것 같고, 여기 현지 사람들과 거버넌스하고 소통하면서 이제 했던 그런 역량, 소통을 하는 그런 역량도 많이 강화되었던 것 같고, 아, 어떤 환경에 처, 처해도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들면서
일단 바퀴벌레는 못 잡지만 이제 도마뱀 정도는 봐도 아무렇지 않고요.
저희가 만들어 나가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과 조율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하면서 이제 대화도 나누고 합의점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네, 기억에 남습니다.
네, 백스테이지입니다.
저희 게시물 올라갔고요.
홍보할 홍보 문구도 한번 스크립트를 짜봤습니다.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ต้อนรับด้วยนะคะ
선생님 먼저 말하고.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국제개발협력의 병아리인데 이제 가서 뭐 현지 생활하면서 그 꿈을 좀 더 크게 잡고 다시 돌아오고 싶다.
이걸 경험하면서 가닥 하나를 잡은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되게 이론적으로만 개발협력이나 거버넌스에 대해서 항상 배우고 되게 거시적인 차원의 막 뭔가를 운영하고 이런 개념으로 알고 있다가 와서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협력을 하고 모든 것을 다 같이 논의를 하고 하나씩 가닥을 잡아가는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서 뭔가 이제 개발협력이 뭔지 감을 하나 잡은 느낌? 네.
이 시기가 향후 어떻게 내 인생에 작용할 것 같아요?
태국의 코인 노래방을 들이면 진짜 대박이 날 것 같은 거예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제가 이쪽 분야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모든 게 하나하나가 너무 새롭고 사실 무서운 게 너무 많았어요. 제가 든 생각이 이 친구들 한 명 한 명 이름 정도도 내가 외워주고 내가 좋은 사람 아니더라도 그냥 한국인이 왔었다 이 정도를 기억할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요.
사실 여기를 온 이유가 저는 사실 짧은 회사 생활을 경험하고 퇴사를 하고 바로 들어왔거든요. 그 동기가 선한 일이다 보니 그 일에 대한 동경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일을 함께하는 사람들도 너무 선한 사람들이고 좋은 사람들이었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후배들을 만나거나 동료들을 만나면 아, 나도 이렇게 해줘야지 하면서 이때를 떠올릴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저는 되게 많이 의지를 했고, 그리고 또 사실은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선생님들이 제가 가지지 않은 다른 퀄리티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말랑말랑하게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걸 받아들여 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한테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 눈물 날 것 같네요. <laughs> 이런 것들이 굉장히 소중한 경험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하다는 말을 할 기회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이번 <laughs> 기회를 통해서 좀 전달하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어, 어떡해. 나 너무.
쌍성능.